검은색 홍, 백금색 홍. 자, 5일. 의뢰 다 했더니 또 새로 생겼구만. 자, 넌 뭐냐? 장식금부 3,000원. 오, 많이 주는데? 야, 마을에 가서 얘기 한번 했을 뿐인데 너무한 거 아니냐? 그래서 뭐 만들어 달라고. 아, 빨리. 아, 니 쓸데없는 개인사 같은 건 필요 없고. 끌 제작 1,500원. 내 목숨 씨. 자, 며칠 남았냐? 3일? 아연석 창. 참. 하다 하다 이씨. 얼레빗 2,500원. 오, 꽤 많이 주네. 자, 1일. 이러면은 유곽부터 갔다 와야 된다. 자, 기다렸던 8,000원짜리 이션. 이번엔 공략해주겠어, 이 카스나.
夕霧でございます。いらっしゃい。
어라? 얘 반응이 왜 이래? 너답지 않게 왜 이러냐? <coughs> 너답지 않은데?
この頃はあなたの顔を見ないと安心して仕事中に眠れないわ。
지극히 무표정한 유우기리에게서 오늘은 조금이나마 미소가 보인다. 난 잠자는 얼굴을 보러 온 사람이 아닌데.
寝ててお給金がもらえるなら、そんな楽な仕事はないわよね。
야, 얘 그냥 꿀 빨려고 그러네. 이 싸가지 없는 거 이거 그냥.
ほん寝てるだけでいいならね。あいにくここは吉原じゃないし。
너무하네. 가볍게 웃으며 뭔가 딴죽 하나라도 걸어볼까 생각했지만 차마 말하지 못하고 입을 다물었다. 성인 남녀 사이에 가벼운 농담 정도는 흔한 일이다. 하지만 스승의 딸이자 가련한 소녀였던 그 무렵의 유우기리에 대한 추억이 농담을 입에 담는 걸 막고 있었다.
何よ、真面目ぶっちゃって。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모든 영상은 유튜브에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나 원래 성실한데?
真面目な人がこんなところに来るの？
성실한 사람은 남자 아니냐? 성실한 사람은 즐기지도 못해? 아이 무슨 이건 말도 안 되는 고정관념이야? 그것도 그렇군.
私だってね。すれっからしてどうにもならない。真面目でもなし、おぼこ娘ってわけでもなし。どうしようもないアバズレの昭和の女。
닳고 다른 성격 더러운 여자고 이곳에 미운 오리 새끼야.
ここの鼻つ まみ 者なのよ。
알잖아.
わかるでしょ？
뭐 이런 고만고만한 응대밖에 안 하는 유녀라 어쩔 수 없는 거지. 하지만 아무리 봐도 내게는 이런 유우기리의 태도가 다분히 의도적인 것 같다. 때때로 아직 앳된 시절의 그 유우기리가 떠오르기도 한다.
どうも、あなたって私に変な思いを勝手に抱いてそうで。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야 얘기를 들어봐.
なんだか気持ち悪い。
네 아버지가 내 스승이었던 것 같아. 내가 그래서 너를 어떻게든 좀 행복하게 좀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 그 생각하고 있는, 왜 나를 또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냐 너. 말을 못하고 환장하겠네 이거. 면상에 대고 너무하는군. 그런데 정곡을 찌른 건 맞다.
いいわ。そろそろ、
어?
あなたと私、添い寝しましょう。
그래! 진짜! 진짜! 어?
寝るわ。眠いし。
합체! 아니야, 너 따로 혼자 자니? 고양이처럼 몸을 둥글게 말고 큰 하품을 하며 눈을 감은 채로 새근거리기 시작한다. 말 그대로 잠자는 유곽의 여인이다. 정말로 날 얕보고 있어 이 새끼. 마음대로 만지거나 음흉한 짓 해도 어차피 잘 테니까.
勝手に、
그럴 거니까.
お触りとか、やらしいことやったって。
뭐야 이거?
もう。
아, 어디 만지라고.
よね。もう。
이거 어디 만져야 돼? 아, 이봐.
よね。
귓볼을 만져주겠어. 갔다! 가버려! 가버려!
もう。
빨리 빨리 급하.
もう。
오빠 급하다. 오빠 좀 급하다.
もう。
아이 개 터치 같은. 아이 터치 개 같은 거 이 미친 씨발 터치 진짜 이.
それ 以上ダメ。
아, 이 피타 TV 개같이 만들어놨어 진짜. 터치가 자꾸 풀려.
よく眠れなかった わ。
병신 같은 거 이거.
どう？こんな女と遊んでて、あなた楽しいの？
근데 솔직히 별거 없어. <laughs> 어떤 의미에서는 뭐 귀엽고 말이지 여러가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도 있지만 반대로 말하면 유우기리의 이런 모습 덕분에 다른 남자가 달라붙는 일은 없을 테지. 이런 묘한 안도감이 든다.
ばっかじゃないの？
바보 아니야? 너무하네 또.
私は別に楽しくないの。これに懲りたらもう来なくていいのよ。来ないで、なんて強く言えないけど。
질리지도 않고 싫지도 않아.
さあ、あなた、頭がおかしいの。
머리가 이상하다니. 유우기리는 막말을 하면서 내게 살며시 미소를 지었다. 야, 내가 이 짓거리 한 번 하려고 너한테 보통 두 번씩 오면은 한 달에 2주 동안 20일 동안 막 15,000엔을 내야 되는데 이 더러운 이전. 아, 현실적으로 너무 너 놀고 먹는 거 아니냐? 난 이거 팔려면 칼을 몇 자루 튕겨야 되고 마 어? 망치를 몇 개를 만들어야지 너를 한번 볼 수 있는 건데 진짜 더러워서 내가 이씨. 에이씨.
또 뭐였어? 장식금부 제작? 얼레빗? 장식금부가 뭐지? 캐시미어 하나? 아, 서럽다. 아, 캐시미어 안 파네. 칼 만들어 달라고? 스시칼 2,000원. 돈은 있어갖고 지금 뭐 부담은 안 되는데 다만 좀 짜증나는 거지. 아, 강화 안 하는 게 맘 편하다니까.
그게 속 훨씬 편해요. 키오하나 편 수명 40일 남았을 때 한번 저장했었구나. <laughs> 286일.